CCS 충북방송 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증평군 도안면 화성6리 이장을 맡고 있는 안영자입니다. 저희 화성6리는 도안면의 중심 마을로 증평군청에서 충주 방향으로 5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안면 명안마을은 화성6리를 이룬 남촌과 화성 5리를 이루는 북촌, 화성 7리를 이루는 행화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저희 화성6리 남촌은 도안면 명안마을을 중남쪽에 있어 부러진 이름입니다. 증평 시내를 지나 충주로 가는 36보 국도를 지나다 보면 도안면 사무소 못 미쳐 만나는 곳은 저희 마을입니다. 1970년에는 경제개발계획과 함께 새마을 운동을 시작되어 마을에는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때 마을 앞길을 넓히고 포장하고 초가 지붕은 스레트나 기와 지붕으로 개량하였고 담장도 새롭게 벽돌로 쌓았습니다. 1985년에는 영농의 기계화를 위해 농지 개량 사업이 벌어졌는데 미호천 개발공사에 의하면 마을 앞의 들판에 대한 경지 정리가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저희 마을의 남자는 34명, 여자 36명, 모두 70여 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모여 살고 있습니다.
네.
화성6리는 수백 년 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동양이 있어 마음을 어려움을 서로 도우며 살아왔습니다. 특히 불효자에 대한 처벌이 매우 엄격하여 볼기를 치기도 하였고 어르신들께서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이랑 저희 화성6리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자랑거리가 있으면 무엇이 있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화성6리는 우리 어른들이 너무나 자제분들을 잘 키우고 해가지고 모든 게 본받을 만한 동네라고 봅니다. 이러한 전통이 오늘날까지 전해져 화성6리는 경로 사상이 아직까지 엄격하게 지켜지고 있습니다. 화성6리는 산림청이 주관한 2016년 소각산불 없는 녹색마을에 선정되는 명예를 안기도 했습니다. 당시 주민 모두가 농산 폐기물 소각 금지 및 불법 쓰레기 수거, 마을 방송을 통한 자발적인 산불 예방 등에 앞장섰습니다. 화성6리 여성 경로당은 9988 모범 경로당에 선정돼 충청북도 지사 표창을 받아 충북 제1의 경로당임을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화성6리 주민들은 작지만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화성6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